넌지시 알려드리는 친절한 꿈의 집. 안녕하세요, Park woo young입니다. 오늘은 안타까운 소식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아쉽지만 지난 사백오십 판을 마지막으로 꿈의 집 알려드리기를 마감하려 합니다. 어색하고 어설프게 시작하였지만 좋은 화질과 좋은 정보를 바르게 잘 보여드리고자 고민도 많이 하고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. 하지만 삼백 판이 넘어가고 사백 판이 넘어가니 특별한 경우 외에는 공략 내용이 획일화되어 스테이지를 수십 번 돌려보고 찾아봐도 하나마나한 기본적인 얘기들만 말씀드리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리고 이 공략을 보신 분들은 이미 사백오십 판 이상을 진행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보다 더 많은 부분을 보시고 자신만의 공략법으로 더 빠르게 다음 그리고 또 다음 판으로 넘어가고 있으실 겁니다. 이러한 이유로 더 이상의 공략은 그 의미를 갖기 어렵다 판단하게 되었습니다. 꿈의 집 공략을 찾아봐 주시는 분들에게는 마음 아픈 소식이겠지만 저에게도 참 시원섭섭한 기분을 느끼게 하는 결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도 흥미롭고 재미난 내용을 찾아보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넌지시 알려드리는 친절한 꿈의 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